요즘 헌혈의 집에서 혈액 수급이 어렵다는 문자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혈액의 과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혈액은 우리 몸무게의 8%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절반은 액체 성분인 혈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머지 절반은 고체 성분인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등으로 이루어져 있죠. 혈장은 전해질이나 영양분, 비타민, 호르몬, 항체 같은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성분들이 들어있고 대사 조절에 필요한 물질 운반, 노폐물 배설, 면역이나 지혈작용에 대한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과 같은 혈액세포는 우리 몸의 뼈 내부에 있는 골수라는 조직에서 만들어지죠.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하는 기능을 합니다. 피가 붉은 이유가 적혈구 때문이죠. 백혈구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기생충 같은 것들이 우리 몸에 침투하면 항체를 생성해서 우리 몸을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혈소판은 혈액 응고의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상처가 난 곳에 피가 멈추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혈소판이죠. 적혈구가 부족하면 빈혈 증상이 일어나고 백혈구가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혈소판이 부족하면 출혈이 일어나거나 멍이 생기게 됩니다. 이외에도 체온 조절이나 삼투압 유지, pH 조절과 같은 역할도 하죠. 그런데 코로나 여파로 헌혈이 많이 줄었고 장기적으로는 고령 인구가 늘어나면서 수술 등에 필요한 혈액은 늘어나지만 헌혈 가능 인구는 줄어들면서 혈액 수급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공혈액을 개발하기 위한 연구가 이뤄지고 있죠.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17세기 중반에는 맥주나 빨간 포도주, 아편 같은 것들이 수혈 대체 물질이 될 수 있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1900년대가 되어서야 혈액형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 1, 2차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수혈 관련 기술이 발전했죠. 인공혈액에 대한 연구는 1980년대 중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주로 산소 운반 기능에 중점을 두고 개발이 되어 왔죠. 산소 운반체 HBOC라고 부르는 이 기술은 적혈구를 대신해서 산소를 운반함으로써 대수술을 받는 환자나 심한 외상 환자에게 사용될 수 있고 멸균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감염 위험도 피할 수 있죠. ABO 항원과 관련된 단백질이나 당이 없어서 혈액형과 관계없이 수혈이 가능한 것도 장점입니다. 그리고 일반 혈액은 냉장고에 20일에서 길어야 40일 정도 보관할 수 있는데 산소 운반체는 실온에서 1년에서 길면 3년까지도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혈색소 분자량이 적혈구의 1000분의 1 정도로 작고 점성이 낮아 조직으로의 흐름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어 쇼크, 뇌졸중, 심근경색, 다중장기 부전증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잠재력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반면에 정상적인 적혈구의 수명은 120일 정도이고 수혈된 적혈구는 생존기간이 34일 정도인데 반해서 산소 운반체는 투여 후 반감기가 1, 2일 정도로 너무 짧고 투여된 혈색소가 일산화질소와 결합하여 혈관 수축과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죠. HBOC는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혈색소를 기반으로 만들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사람 또는 동물의 적혈구에서 얻거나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활용해서 만들어내죠. 사람의 혈색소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공급이 원활치 않다는 문제점이 있고, 동물의 혈색소의 경우 원료는 무궁무진하지만 바이러스 감염이나 알레르기 반응의 위험이 있죠. 유전자 재조합의 경우에도 동물이나 대장균 등의 유전자를 조작해서 얻어내는데 역시 세균이나 동물 자체의 오염 위험이 높죠. 그래서 줄기세포를 활용한 인공혈액 연구가 2005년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적혈구에서 역분화 줄기세포를 만들어낸 다음 적혈구를 배양하는 방식이죠. 미국 국방과학연구계획국 다르파와 영국 에든버러 대학 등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 부분적인 연구에 성공했다는 소식은 간간이 있지만 상용화에 대한 소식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에든버러 대학에서도 프로젝트 완료 시기를 2035년쯤으로 보고 있다고 하죠. 줄기세포를 적혈구로 분화시키는 데는 성공했지만 이 기술을 상용화시킬 수 있을 정도로 비용을 낮추기가 쉽지 않은 것이 큰 걸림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줄기세포 기술이 발전하는 만큼 인공혈액 기술도 현실에 가까워질 수 있겠죠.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는 줄기세포 기술이 아닌 유전자 가위 기술을 활용해서 인공혈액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앞서 적혈구, 백혈구와 같은 혈액세포는 골수에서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돼지에 인간의 골수를 이식해서 혈액을 생산하는 개념인데요. 유전자 가위 기술이 필요한 이유는 인간의 골수를 돼지에 이식했을 때 면역 거부 반응이 일어나는데 유전자 가위 기술로 특정 면역 유전자를 제거해서 면역 거부 반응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거죠. 연구진은 동물 윤리에도 각별히 주의하면서 연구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인공혈액이 필요한 또 한 가지 이유는 헌혈된 혈액이 환자에게 수혈되기까지 분리, 검사, 진단, 보관의 과정을 거치면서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되고 수혈을 했을 때 바이러스성 감염이나 면역학적 부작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인공혈액은 이런 단점들을 해소할 수 있고 대량 생산도 가능하기 때문에 개발의 필요성이 높다고 할 수 있죠. 아직 인공혈액이 개발되려면 시간이 좀 더 걸릴 예정이라 우리의 헌혈만이 수혈이 필요한 환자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혈액 중 15%는 비상시를 대비해 예비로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헌혈을 하더라도 충분한 휴식을 가지면 건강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하네요. 무리해서 헌혈을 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30분 정도에서 1시간 정도 시간을 내서 하는 헌혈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는 일인 것이죠. 여러분도 헌혈에 동참해서 따뜻한 마음을 나눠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이 영상이 인공혈액에 대해 조금 아는 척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과학기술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여러분이 언젠가 아는 척 해볼 수 있도록 제가 대신 공부해서 아는 척 해보겠습니다. 과학기술이 세상을 바꿉니다. 언제나 그랬듯이.